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유튜브 채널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저에게 질문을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그 질문에 답변을 대신하는 동영상을 제작해 드리겠습니다. 나이차이는 국제결혼의 문제가 아니다. 저는 국제결혼을 비하하는 과도한 나이차이에 대한 사회적 인식에 반박하는 의미로서 이 동영상을 제작합니다. 많은 분들이 국제결혼의 문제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과도한 나이차이를 지적합니다. 그리고 한국 여성분들은 국제결혼한 남성을 비하하는 발언으로 딸뻘되는 여자와 국제결혼한 남자라는 발언을 합니다. 저는 이러한 말을 들을 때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저는 국제결혼에 문제점은 없으며 국제결혼에서 실패한 분들의 문제일 뿐 국제결혼과 국내결혼의 차이점은 배우자의 국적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일 국제결혼이 문제라면 국내결혼도 문제일 것입니다. 즉 국제결혼에 문제는 없지만 국제결혼에서 실패한 분들이 문제가 있는 것이고 국내결혼도 문제는 없지만 국내결혼에서 실패한 분들에게 문제가 있을 뿐입니다. 만일 정말로 과도한 나이 차이가 국제결혼의 문제라면 나이 차이가 없는 분들이 국제결혼을 하면 헤어지지 않을까요? 정답은 아닙니다. 나이 차이가 나지 않는 국제결혼 부부들도 이혼을 합니다. 과거에는 나이 많은 한국 남성들만 국제결혼을 하였지만 근래에는 이십, 삼십 대의 젊은 한국 남성들도 국제결혼을 많이 하고 있으며 젊은 한국 남성들은 비슷한 연배의 외국 여성들과 결혼을 하기도 하고 이혼도 합니다. 그리고 한국 내 부부, 베트남 내 부부, 중국 내 부부들은 대부분 나이 차이가 국제결혼보다는 많지 않지만 나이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데 왜 그렇게 이혼을 많이 할까요? 결론은 나이 차이가 국제결혼의 문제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나이 차이는 몇 살 이상의 차이를 의미합니까? 어떤 사람은 세 살이라도 많다고 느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이십 살 차이도 문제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나이 차이는 아주 주관적인 것입니다. 저는 결혼하는 서로가 차이나는 나이의 사회적인 부작용을 감안하고 서로를 진정으로 배려할 수 있다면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나이 차이는 국제결혼의 문제가 아닙니다. 첫 번째, 국제결혼에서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이유에 대해서 말하겠습니다. 가, 한국 남성이 너무 늦은 나이에 국제결혼을 시도합니다. 국제결혼을 시도하는 한국 남성의 평균적인 나이는 사십오 세이며 초혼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국제결혼을 하려는 한국 남성은 자신이 초혼이기에 당연히 초혼인 외국 여성과의 결혼을 희망하며 중국, 베트남에서의 아가씨들은 대부분 이십삼 세 전후로 결혼을 하기 때문에 사십오 세의 초혼인 한국 남성은 초혼인 외국 여성과 결혼하기 위해서는 이십삼 세 전후의 아가씨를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국제결혼에서 과도한 나이 차이가 나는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나, 나는 선진국인 한국의 남자이기에 못사는 후진국의 여성과 결혼할 바에 최고의 여자를 선택하려는 남성들이 있습니다. 자신들의 처지는 생각하지 않고 나는 한국 사람이니 늙고 못생긴 여자와 결혼하려면 국제결혼을 선택할 이유가 없다고 주장하며 젊고 예쁜 여자와의 결혼만을 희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 외국 여성은 한국 남성과 결혼하기 위해서는 나이 많은 남성과의 결혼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젊은 여자와 늙은 여자의 장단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가, 나이 많은 여성은 젊은 여성보다 과거에 가정을 가졌던 경험이 높기 때문에 고국에 부양할 자식이 있는 경우가 높습니다. 따라서 나이 많은 여성은 한국 남자의 경제력에 아주 민감한 반응을 보이며 능력 없는 한국 남성과의 결혼을 희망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나이 많은 여성은 결혼을 신중하게 판단하지만 결혼을 하면 이혼은 쉽게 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나, 젊은 여성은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과거에 가정을 가졌던 경험이 없기 때문에 고국에 부양할 자식이 없습니다. 젊은 여성은 현재의 한국 남자의 경제력보다는 미래를 꿈꾸는 경향이 있으며 결혼의 결정을 쉽게 하지만 실제 결혼 생활이 자신의 생각과 다를 경우에 쉽게 결혼을 포기하고 이혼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세 번째, 나이 차이가 많은 부부는 반드시 이 부분을 감안해야 합니다. 가, 사회통념상 과도한 나이 차이 때문에 국제 결혼한 부부 당사자는 괜찮더라도 주위에서 색안경을 끼고 바라보는 껄끄러운 시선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 현재는 서로가 기력이 왕성해서 괜찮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남성의 기력은 약해지고 여성의 기력이 왕성할 때 상황을 서로가 감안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 한국에서의 자신의 경제적 위치를 상대 여성에게 정확하게 알려주어서 상대방 여성이 환상을 가지고 결혼을 선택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국제결혼은 이상형을 찾는 것이 아님을 인식하고 서로가 함께 오래도록 살 수 있는 반려자를 찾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라, 속전속결의 결혼보다는 대화를 오랫동안 해서 상대방이 한국에 오려는 목적과 나의 미래에 대해서 서로 공감할 때 결혼을 해야 합니다. 네 번째, 제가 생각하는 국제결혼에서의 이상적인 나이 차이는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최종 결론은 나이차이는 국제결혼의 문제가 아니며 서로가 배려하는 진정성만 있다면 모든 것은 해결 가능합니다. 참고로 국제결혼과 국내결혼의 차이점은 배우자의 국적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유튜브 채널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저에게 질문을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그 질문에 답변을 대신하는 동영상을 제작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